지금 요게 이제 사 년 됐습니다. 사 년. 저 귀농 오 년 차인데 귀농 일 년 차에 이제 농사를 어떻게 하면 편하게 지을까 <laughs> 하다가 이제 그 우연치 않게 이제 춘천에 비타민 농장을 하시는 분을 알게 돼 가지고 가서 이제 교육을 받고 농사를 지어 보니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올해 이제 작년에 한 삼 년생인데 좀 빠르게 열려 가지고 여기에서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나왔었는데 올해는 한 칠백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세 배 정도. 요게 사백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수확 양은 진짜 농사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걱정은 되죠. 어차피 이제 이게 꾸준히 판로가 되는지. 근데 그 공부를 많이 하고 나무를 심고 이제 춘천에 삼성생약에 꾸준히 이제 연락을 하고 또 현부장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지금은 뭐 별 걱정 없습니다. <laughs>
농사도 잘 모르시고 하셔가지고 정말 긴가민가 했죠. 과연 이 농사를 잘 지실 수 있을런지 사실상 걱정도 많이 돼서 어떻게 보면 다른 데보다 더 애착을 갖고 많이 좀 통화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실상 저희가 이렇게 좀 하시라는 대로 이렇게 잘 따라 주시고 하니까 뭐 생각마치 뭐 열매 수확도 좀 충분하게 되는 것 같고 뭐 기대 이상인 것 같습니다.
아직까지는 이제 많이 알려지진 않는데 그 시골 분들은 이제 기존에 농사 짓는 방법하고 많이 변형을 안 시키려고 그래요. 근데 도예지에 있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은 많이 알고 또 많이 찾더라고요. 그래서 판로는 무난할 것 같아요. 오늘 첫 수확이에요. 예, 춘천으로 이제 다 춘천 그 영농조합으로 다 납품됩니다. 수익은 충분히 이 다 면적에 비해서는 수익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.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 일 년에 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약이 안 들어가요. 약이, 약을 안 치고 풀만 베고 그 다음에 뭐 딸 때 이제 미리 서둘러서 이제 가지치기나 좀 해주면 뭐 일 년에 한 십 일 정도 투자하면은 충분히 토양은 뭐 상관은 없습니다. 뭐 진흙도 되고 마사토도 되고 뭐 물, 물이 뭐 저기 우리가 수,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물을 뭐 점적 호스를 따로 까는 것도 아니고, 그, 그런 물 관계랑 뭐 토양 관계는 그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
비료를 줘야 되냐, 어떤 약을 쳐야 되는데 그런 건 일단은 뭐 하지 마시라는 쪽으로 다 많이 말씀을 드리죠. 그만큼 아- 안 하는 만큼 영농비가 절감되면 그 영농비가 농가 거로 되니까 그만큼 뭐 소득원이 되는 거니까요.
근데 농사라는 게 귀농이라는 게 다 그래요. 이게 아무리 편하다고 해도 어느 정도 그 나무에 대해서 관심은 가져줘야 되더라고요. 첫 해 이제 내가 관심을 안 가져줘가지고 윗자라서 그 밑에 베고 뭐 풀 베는데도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한 뭐 한 오 일 정도 투자해서 전지 같은 거 좀 밑에만 쳐주면 충분히 뭐 그 다음 해, 그 다음 해 이제 투자되는 시간이 되게 저 줄어들죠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제 뭐 개인적으로 판로도 중요하지만 춘천 영농조합에서 해주니까는 권장을 하고 싶은 종목인 거예요. 근데 이게 이제 그 열매를 따기 전에 그 저도 작년에는 되게 애먹었어요. 그러니까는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열매가 안 열릴 줄 알았는데 열매가 갑자기 열리는 바람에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따는데 한 여덟 명에서 뭐 갑자기 물러가지고 따고 했는데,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갈 수확기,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전지해주고, 그 다음에 열매 따기 전에 풀 좀 베주고, 그 다음에 망 설치하고 하면 뭐 한 삼백 평, 사백 평 정도는 하루에 다 따지 않을까. 한 육백 킬로그램 정도는, 육칠백 킬로그램. 그래서 풍구대로 또 불고 하면 뭐 여기 회사에서 다 받아주니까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돼서 가야지 편하지. 옛날 분들은 또 남의 분들은 말을 잘 안 듣잖아요. <laughs> 자기 고집대로만 하니까 그게 하는데, 회사에서 시킨 대로만 하면 가장 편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인력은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에요. 그냥 이 자리 같은 경우도 깔아면 많이 이제 해서 깔아만 놓으면 혼자서 쭉 나가고 뭐 걷고 하면 한 세 명 정도면 충분히 뭐 요 정도 사이즈는 되지 않을까. 아니요, 하루.
그러니까 천 평이면은 한 삼, 사 일이면 작업이 다 끝나요. 두 명, 세, 한 세 명 정도 작업인원 투입돼가지고 삼, 사 일이면 작업이 다 끝.